안녕하세요. 달콤한 언니입니다. 어, 제가 쇼츠로 40대 이후에도 꽁냥꽁냥 잘 사는 부분의 특징을 올렸는데 원래 이게 롱폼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쇼츠로 올리려고 휴대폰으로 길게 찍었더니 이게 롱폼으로는 올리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비율이 안 맞아서. 그래서 다시 찍습니다. 오 마이 갓. 어, 이게 다, 어, 초보 유튜버의 시행착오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40대 이후에도 꽁냥꽁냥 꽁냥 아주 햄을 볶으면서 늘 신혼처럼 잘 사는 부부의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달콤 언니는 <laughs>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자랑질 자랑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laughs> 첫 번째는 서로 엄청 귀여워한답니다. 어 귀여워요. 그래서 뭐 요리를 잘 못해도 귀엽고요. 뭐 하다가 태워 먹어도 귀엽고요. 뭐 어떤 실수를 해도 귀엽고요. 그냥 마냥 귀엽습니다. 예, 방구를 뽕 하고 껴도 까르르 까르르 웃으면서 서로 귀여워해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서로를 되게 귀여워하는 게 가장 특징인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냥 귀여워할 순 없잖아요. 서로 서로 살면서 귀여운 짓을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여전히 귀여울 수 있도록 좀 귀여운 짓들도 해야 된다. 그리고 반대의 극보로는 또 서로를 좀 뭐랄까, 짠하게도 여기는 것 같아요. 아이고, 고생이 많다. 아이고, 당신이 나 케어하느라 고생이 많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남편이 퇴근 후에 막 이렇게 쩔어가지고. 파김치가 돼서 돌아올 때 되게 짠하거든요. 그리고 파김치가 돼서 씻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자고 있을 때그 얼굴을 보고 있으면 또 짠하답니다. 그러면 내가 좀더 잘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서로 엄청 귀여워하거나 또는 서로 좀 짠하게 가여이, 가엽게 생각하거나 이두 가지의 마음이 좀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 노력하는 부분인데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니네 탓이 아니라 니네 덕. 잘되면 니네 덕. 이게 잘 안되면 내 탓. 이렇게 좀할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난을 칠 때는 이렇게 서로 남 탓. 하기도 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이 있죠 정말 어, 신중한 순간에는 남 탓을 하지 않고 우리 공동의 책임이다라고 가져가는 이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가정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는 그 사람 탓은 없는 것 같아요. 공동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공동의 책임을 같이 안고 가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그 생각이 서로 다를 수 있잖아요. 왜냐면 서로의 지식 수준이나 경험치가 달라요. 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아는 부분, 내가 알고 있는 분야도 조금씩 다를 수 있거든요. 내가 잘하는 분야도 조금씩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지식 부분이나 경험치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앞에서 에이, 그건 아니지. 야, 그건 아니잖아. 장난해? 그건 아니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음, 그럴 수도 있겠다 당신 입장이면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서로 우선은 수용합니다 우선 수용하고 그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그때 이야기한 거내 어, 생각은 사실 이랬는데 어, 어떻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서로의 의견을 좀 나누는. 옳고 그르다의 문제로 이 안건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견이 서로 다를 수 있다 이걸 조율하는 방법으로 대화를 맞춰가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뭐 그러려면 서로 꽤나 성숙한 대화 방법을 좀 알고 있는 사람들끼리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거 연습하면 됩니다. 일단 누군가가 나와 생각이 틀린 말을 했을 때 그건 아니지. 야 그건 아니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음 일단은 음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수용하고 나잘 머릿속에서 그 사람은 왜 그렇게 이야기할까를 좀 정리한 다음에 나중에 당신이 이야기한 건왜 그런 거 같은데 어내 생각은 이래라고 조율하는 방법을 추천 왕왕왕왕 왕, 왕, 왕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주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호칭 문제예요. 혹시 뭐 누구누구 씨 또는 오빠 뭐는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쁜 호칭을 쓰지 않고 야. 또는 너뭐 이렇게 호칭하는 분 계세요? 이거는 여러분 당장 바꾸셔야 됩니다. 뭐 자녀들에게도 저는 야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배우자끼리도 야너 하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동갑인 경우에는 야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뭔가 감정이 격해졌을 때는 좀 크게 감정이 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호칭을 좀 이렇게 바꾸는 게 저는 좋아서. 저희는 야노하지 않거든요. 물론 저희는 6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야노할 일이 없긴 한데, 이제는 6살 차이가 나든 말든, 이 싸우면은 야노하는 부부들이 굉장히 좀 있어요. 근데, 야, 너 하지 않고 평소에도 이렇게 이름을 부른다든가 애칭을 부른다든가 이렇게 합니다. 어, 저희 남편의 이름이 두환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환, 이렇게 좀 애교 섞인, 음! <laughs> 애교 섞인 말투를 섞어서 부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두환, 이렇게 부른다거나, 화가 나도 두환, 이렇게 부른다거나, 어, 한답니다. 하지만 제가, 어, 목소리 깔고, 두환 이렇게 부르면 남편은 공포에 떤답니다 달달 달달달달달달 하지만 야너 하지 않기 때문에 감정을 상할 일은 없다라는 거그 그 점도 팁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애, 애당초에 처음 시작하실 때 호칭을 불러주세요 저희 남편은 저에게 뭐제 이름을 부른다던가 아니면 제 애칭인 도도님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저희 남편은 저에게 도도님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아 이쯤에서 왜 도도님이냐 그 이유는 도도한 듯+ 도도한 듯+ 도도하지 않다 하여 도도님이라는 애칭이 주어졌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도도한 듯 도도하나 도도하지 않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또, 어, 다음은, 소소한 스킨십이에요. 이게, 음, 평상시에도 여러분, 소소하게 좀 스킨십을 하고 해야지, 이렇게 어색한 관계가 안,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렇게 귀엽고, 잘하고, 장할 때, 이렇게 궁둥이 팡팡팡팡 해주면서, 이렇게 격려해주거든요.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하면서 좀 격려해주고, 머리도 한 번씩 쓰담, 쓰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볼도 한번 비벼주고, 이런 식으로 좀 귀여워하는 스킨십을 합니다. 어린 아이에게 궁둥이 팡팡하고 머리 쓰다듬고 볼도 쓰다듬고 이렇게 해주듯이 이렇게. 부부 사이에서도 아이대하듯 서로 이렇게 좀 존중하듯이, 귀여워하듯이 대해주면은 저는 나이가 좀 들어도 꽁냥꽁냥 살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뭐 어쩌다 한번막 격정적인, 막 격정적인 이런 스킨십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런 격정적인 스킨십을 한 번, 한두 번씩 하는 것보다는 평상시에 좀 이렇게 귀여워해주는 부부들이 좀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손잡고 다니는 정말 노후가 돼도 손 잡고 다니면서 꽁냥꽁냥 지내는 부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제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요즘 인스타그램에 이런 뭐 남편이 퇴근했을 때 반갑게 맞이하는 이런 영상 좀 올라오더라고요. 내 달콤 언니네도 그렇거든요. 저희는 남편이 뚝뚝뚝뚝 이렇게 이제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면 냅다 버선발로 뛰어갑니다. 냅다 막 뛰어서 이러면서 엄청 반겨요. 뭐, 개다리 춤도 추고, 뽀뽀도 쭉 해주고, 어 엄청 반기면, 저희 강아지 딸내미인 달려견도, 냅다 달려와 가지고 뭐 팔짝팔짝 뛰면서 뽀뽀하면서 엄청 반겨 주거든요 그렇게 휴먼과 멍멍이가 동시에 반기면서 엄청 엄청 환영해 준답니다 아이가 있는 집들은 아이까지 막 뛰어와서 환영해 준다면은 어그 가정은 정말 행복한 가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누군가 들어왔을 때 환영하는 거어왜 그러냐면 요즘에 왜 그렇잖아요 세상이 또 흉흉하고 사건 사고도 너무 많고 가슴 아픈 사고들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래서인지 저는 제 남편이 무사히 집에 귀가하는 것만으로도 엄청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감사하는 마음에 아주 격한 환영의 세레모니를 매일매일 하고 있다라는 거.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 40대 이후에도 달콤언니네 가정처럼 꽁냥꽁냥 행복하게 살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가 마음에 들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알림 설정. 알림 설정을 하셔야 어 달콤언니가 영상을 올렸을 때 여러분에게 영상 올렸거든요. 이렇게 알람이 간답니다. 그러니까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안녕.